자, 이렇게 우리가 첫 번째로 감사해야 할 것은 영육을 구원해 주신 삼위와 주께 진정 감사하고 주신 것들을 정말 귀하게 생각하고 감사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의 것이 되어서 주와 일체되어서 이 사탄과 환난을 이기고 승리해야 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성령, 성자 예수님이 주신 것을 귀히 여기고 쓰면 그것으로 더 축복해 주셔서 기적을 보여주십니다. 사람도 귀히 보고 전도하니 전도한 자를 도와줍니다. 이처럼 고통을 받아도 해놓고 고통을 받아야 합니다. 떼놓치고 해놓지도 못하고 고통받으면 희망이 없어 고통을 못 이깁니다. 과거 삼위와 예수님과 같이 해놓은 것을 보고 희망으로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구원길을 열어놓고 가셨기에 주가 죽었어도 그 길로 계속 하나님의, 하나님이 역사하고 예수님도 역사하고 성령이 역사하니 시대가 갈수록 모두 옵니다. 하나님, 성령, 성자 예수님의 뜻입니다. 그러니 환난이 오든지 억울하든지 해야 됩니다. 개인도 해놓고 고통받으면 그것으로 희망입니다. 이렇게 계산을 하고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구원받고 그로 인해 시대 악한 자와 사탄으로 고통을 받기도 하지만 집을 다 지어놓고 장마철과 겨울을 겪는 격이니 괜찮습니다. 은혜만 구하기보다 주신 것 깨닫고 감사하면 은혜와 성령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이 주셨으니 그 얼마나 가치도 있고 뜻이 있겠습니까? 이처럼 귀히 여겨야 귀한 것을 주십니다. 그냥 받을 때만 좋아하고 심리적으로 분위기에 잠깐만 기뻐하고 감사하지 말고 진실로 귀하게, 진실로 감사하며 늘 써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도 주신 자도 그로 인한 다음 단계의 귀한 것을 깨닫게 해주시고 그것을 쓰게 축복해 주시고 이를 통해서 더 큰 것도 다른 더 큰 것도 주십니다.
여러분이 더 큰 것을 못 받은 것은 준 것을 귀하게 여기지 않고 보통으로 여겨서입니다. 그러므로 받고 축복받는 방법은 주신 것을 모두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감사해야 합니다. 감사는 준 것의 대가를 지불하는 것입니다.